자, 그러면 얘는 1보다 크거나 같을 텐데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a면서 지금 a가 음수여서 이렇게 계속 감소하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가 등호 있고 1, 마이너스 3a면서 이렇게 감소하는 함수야. 그럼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함수를 조사하는데 얘를 미분을 하게 되면 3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6ax, 그러면 3으로 묶고 x 하면 x 마이너스 2a 이렇게 되나? 그러면 a가 지금 음수라고 했네? 그러면 여기는 뭐야? 0하고 2a인데 0하고 2a에서 지금 얘 이렇게 해서 얘가 뭐야? 2a를 여기다 기록해줘야 돼. 여기가 0이고.
네.
되겠니? 그러면 연결이 되는데 얘도 똑같이 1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3a였어. 그러니까 연결이 이렇게 되면서 여기 봐봐. 뿔, 마, 뿔. 그러면 이 그래프를 내가 그린다면 어떻게 돼? 뿔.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모양새야. 그러면서 지금 1에서 연결되니까 여기 있는 점이 1, 아까 마이너스 3a 이렇게 되는 상황이지. 그래서 요 위에 있는 함수가 연결이 이렇게 틈이 있으면서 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도 극값으로 인정해줘야 돼. 극대가 되는 거야. 이해됐니? 그러면서 지금 어디야? 여기가 2a이고 아이고 2a, 여기는 0, 이렇게. 자, 그러면 지금 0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1 나왔어. 그치? 그 다음에 와, 2a 집어넣으면 2a 집어넣으면 8a 세제곱, 2a 집어넣으면 4a 해서 마이너스 12a 세제곱,
12. 네.
그리고 뭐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1. 그러면 마이너스 4a 세제곱 마이너스 1 요렇게 되네. 자, 그럼 극값 3개를 합친 애가 5래. 모든 극값의 합이. 그러니까 마이너스 4a 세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a가 5 요렇게 되네. 그러면서 마이너스, 여기 a가 있네. 4a의 세제곱 마이너스 3a 넘어오면 마이너스 7 되나?
그러면 마이너스를 곱하면 그럼 a가 마이너스 1이면 되네, 지금 상황이. 그치? 그래서 조립제법 활용해야 되니까 4, 0, 3, 7. 마이너스 1 하면 4 내려오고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4 하니까 4 하면 7, 마이너스 7, 0. 자, 그러면 나머지는 허근이면 좋겠는데 지금 a가 마이너스 1 하나 구했어. 여기 판별식 b제곱 16 마이너스 4, 7, 4, 4, 7인가? 그치? 누가 봐도 음수지, 그치? 그러니까 얘는 판별식 음수니까 뒤에 있는 애 여기 2차에서는 그러니까 4x 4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7 얘는 0이 될 수가 없다. 흔히 나와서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인 걸 알았어. 그리고 나서 f 마삼 구해달래. 마삼이면 역시나 위에 있는 애지. 그래서 f x는 마이너스 3일 때를 구해야 되니까 위에 있는 식 가지고 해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1이면 플러스 3a x, 플러스 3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잖아.
X제곱이요.
그러면서 f 마3을 구해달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3 넣으면 마이너스 27. 오호, 허무하게도 이렇게. 이거.